안녕하세요. 투자꾼입니다. 자, 투자의 육하원칙 네 번째 시간, 어디에? 일단 자산의 구분이 이렇게 됩니다. 이걸 나중에 따로 시간 내서 한번 해볼게요. 자산 부채에 대해서. 일단 중요한 거는 투자, 투자를 어디에 해야 되나 라는 거죠. 금융 투자 자산과 실물 투자 자산이 있어요. 주로 우리가 다룰 거는 주식, 채권, 펀드 대 부동산 이거죠. 일단 주식의 장점부터 먼저 다뤄보겠습니다. 이 채널은 직장인 투자 채널이고 직장인이 투자하기에 가장 좋은 게 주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주식을 권해드리는 겁니다. 보면 주식은 소액으로 가능합니다. 부동산은 뭐 몇 억 있어야 되죠, 기본적으로. 그리고 주식은 거래가 아주 쉬워요. 스마트폰 어플만 깔면 바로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부동산은 거래가 힘들어요. 일단 휴가를 며칠씩 내야 되고, 부동산 가고 집 보러 가고 뭐 신고하러 가고 다 이래야 되죠. 그리고 대출 받으려면 은행도 가야 되고. 그리고 주식은 유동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장만 열려 있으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까지면 언제든 거래를 할 수 있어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어디에서든 할 수 있죠. 유비쿼터스라고 하죠. 뭐 언제 어디서든 뭐 다 가능합니다. 근데 부동산은 그게 안 돼요. 일단 부동산은 살 때 한참 기다려야 됩니다. 왜냐? 지금 당장 살려면 웃돈을 주고 사야 돼요. 비싸게 사야 된다는 거죠. 약간 싼 매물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팔 때는 또 한참 기다려야 됩니다. 급매로 팔려면 몇 프로 싸게 팔아야 되죠. 급매로 내놓으면. 그래서 일단 부동산은 몇 달 걸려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세금 수수료. 주식은 세금 수수료가 거의 없어요. 요즘에 수수료 무료 증권사들 많습니다. 평생 무료 많죠. 근데 부동산은 일단 세금 많고요. 복덕방에 준 복비, 이게 너무 비싸요. 그리고 살 때 내야 되고 팔 때 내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주식은 단타라고 하죠. 열 시에 사서 열 시 일 분에 파는 게 가능합니다. 주식은. 만 원짜리 주식을 사서 만 백 원에 팔아도 내가 돈을 버는 겁니다. 일 퍼센트만 올라도 돈을 벌고 일 초만 해도 돈을 벌 수 있는 게 주식이에요. 물론 단타로 할 거냐 뭐 장기 투자 할 거냐는 본인이 선택하는 겁니다. 하지만 부동산은 장기 투자만 가능합니다. 뭐 이번 달에 사서 다음 달에 팔 수가 없어요. 왜냐? 물리적으로 시간이 안 됩니다. 뭐 일단 사는데도 뭐 몇 달 걸리고 잔금 치를 때까지, 팔 때도 급매로 팔 게 아니라면, 제가 밟고 팔 거라면 또 그것도 몇 달 걸려요. 그리고 적어도 세금과 부동산 복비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십 퍼센트 이상 올라야 내가 돈을 벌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기회비용도 포함해야 돼요. 내가 이 부동산을 안 사고 저축은행 삼 퍼센트짜리에 그냥 넣어놨으면 삼 퍼센트 이자 받는 거니까 그것만큼도 더 벌어야 되죠. 그래서 부동산은 돈을 땅에 묻어놓는다고 표현하는 겁니다. 몇 년 동안은 찾지 않겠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왜 주식으로 투자를 시작해야 되는지를 얘기를 나눠보았어요. 절대 부동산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지금 시간이 적어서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거고요. 부동산을 왜 해야 되는지, 왜 어느 순간 부동산으로 넘어가는지는 다음에 시간을 내서 부동산이라는 제목으로 따로 한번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식의 장점, 일단 직장인 투자는 주식으로 시작을 해라 라고 시작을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투자의 언제, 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꼭 로그인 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